면접 힘들어 힘들어. 새로 봤다고 전해줘야겠네. 고맙다. 어, 고맙네. 듣고 있나? 바이. 학교 갑니다. 밖에 나오는 게 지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? 지금 구 도예요. 엄청 추워졌네. 겨울이 됐어요. 밖에 안 나오는 동안. 오늘 학교 가서 졸업 전시하거든요. 전시하는 거 한번 보고 제 작품도 <laughs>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가서 오늘 특강한다고 해요. 그럼 수업 듣고 오늘 이력서도 아니 면접 준비도 해야 돼서 오늘 바쁩니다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그래서 면접 준비 <laughs> 아무튼 면접 준비도 하고 그러고 올 생각입니다. 메이크업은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? 여기 아직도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피부 조금 깨끗해졌죠? 밤이 됐습니다. 원래 좀 멀어요, 학교가. <laughs> 수정할 거 있어서 진주핀. 힘들어 힘들어. 아이. 그래서 뭐해? 뭐해?
아니, 그냥 그냥 말만 한 거 같고 안 했어.
나 영상 찍으러 왔는데. 아, 유튜브 찍고 있어?
야, 하늘아, 너 밑에 꽃 봐봐.
아. 어? 뭐야?
봐봐, 감동임.
뭐야?
읽어봐. 권태야 왔다 갔거든?
어.
아니, 은지 교수님이 아까 전에 태영이 꽃 다 두고 갔어 이러는 거야. 내가 장난치지 말라 그랬거든?
대박.
근데 오니까 그렇게 다 두고 갔어.
<gasps> 진짜? 스, 새로 봤다고 전해줘야겠네. 고맙다. 어, 고맙네. 아, 나 이거 고치러 옴, 사실.
왜 뭐, 저, 야, 너 속눈썹 떨어졌을걸?
아씨, 미치겠네. 가지가지.
아니, 너 이거 유튜브 찍으려고 그러- 그러는.
그냥 얹어놓기. 어. 아, 나 이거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돼, 나 이거.
응.
떨어져가지고.
아니 이게 사실 여기 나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.
제 친구 하늘인데요. 어머, 남의 여, 막 여자 치마를 막 뭐 하시는 거죠?
남의 치마를 막.
신고하겠어요.
안 돼요.
저희 어때요? 잘 했나요?
야, 그거 정했어? 누가 가는 건지?
어? 아니 아니. 너 갈래? 이 여자의 이름은 뭐죠?
그거 며칠이라고?
사라?
아니에요. 제니예요.
제니 씨군요.
제니가 대세 아닌가요? 로젠가?
제니요? 로제가 요즘 조금 더 대세 아닌가?
가기 싫으니까. 하늘아 우리 엄마야. 인사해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.
어, 작가님 같아.
<laughs>
<laughs> 지금 지금 찍어달라.
유튜버야. 아, 하는 척하는 거 지금 찍는 거야?
아니?
아니 뭐 수정해야 된대.
진짜, 진짜 수정해야 돼. 아는 척이라니.
했겠다.
Thanks. <laughs> 애들 것도 찍어줘야겠다.
우리 것도 찍어줘.
그래.
어, 우리 것도 찍어줘.
어, 여- 여기 거 니네 거지? 이거 소연이 거. 유림이 거. 니네 얼굴 나와도 돼?
아니, 안 돼, 난 안 돼.
<laughs> 얘네 거. 넌 돼, 서우야?
아니 원래 밀었는데 저 소연이 것처럼 이렇게 밀었거든요.
잘했다.
근데 또 너무 별론 거예요. 저 뒤에 아저씨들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.
너무 뒤에가 안 보인다.
응, 뷰티케어과 예비학번 십일 번. 십일 번? 뷰티 디자인과? 뭐, 뭐 일반으로 넣었어요? 특성으로 넣었어요?
잘했네요, 다들. 내일 갈 거야? 고마워, 태혁아. 아무튼 저는 제 이력서랑 면접 예상 질문 다 써가지고 그거 프린트해서 내일 면접 준비까지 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모자 벗고 싶은데 지금 머리가 다 눌려가지고 벗을 수가 없어요. 이거 남자친구한테도 못 받아본 꽃을 듣고 있나? 듣고 있나? 듣고 있냐고. 아무튼 고맙고요.
아니 세상에. 아니 이게 이십사 페이지짜리를 네 부를 뽑았는데 그게 한 부씩 안 나오고 네 장씩 겹쳐서 나오는 바람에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몇 시지? 귀여워. 삼십 분 넘게 지금 프린트만 했어. 말이 됩니까? 아무튼 다 했고요. 그래서 면접 질문지 읽어보면서 내일 면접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 지금 슬라임 사러 왔어. <laughs> 내가 나이가 몇 갠데. 어, 어떡할 거야? 살 거야? 음, 뭐 사지? 뭐 사지? 고르고 올게요.